할렐루야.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 여러분, 고등부를 담당하고 있는 전창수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 어느덧 칠월이 되었습니다. 더운 날씨에 지쳐가는 칠월이지만 칠월 한 달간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한 달이 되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하루의 모든 일과를 마치고 예배드리는 시간인데요. 먼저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부르실 찬양은 찬송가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최고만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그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하나님 비싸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우리 인생에서 사랑이라는 단어를 빼면 무엇이 남을까요? 학창시절 풋풋했던 첫사랑의 기억, 또 현재 함께 살고 있는 사람들과의 추억, 사랑 없이는 인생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삶은 무언가를 사랑하는 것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사랑을 빼고 인생을 바라본다면 무엇이 남을까요? 우리 인생에서 사랑이 빠지면 경쟁과 이기심만 남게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인데요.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 성경 전체의 공통된 주제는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사랑을 빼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처럼 성경 말씀도 사랑을 빼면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독생자보다 이 세상을 더욱더 사랑하셨기 때문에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땅에 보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사랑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한 여성이 친구에게 우드라는 사람이 쓴 책을 선물로 받았다고 합니다. 이 여성은 친구에게 고마움을 전했지만 얼마 후 책을 덮어버렸는데요. 너무 지루하고 감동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성은 형편없는 책을 썼다며 작가를 비난하고 책을 한쪽 구석에 방치해 버렸습니다. 어느 날 여성이 한 파티장에서 근사하고 멋있는 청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청년은 자기가 우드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여성은 깜짝 놀라며 자신이 며칠 전에 읽었던 책의 저자도 우드라고 말을 건네게 되었습니다. 청년은 그 책의 저자가 바로 자신이라며 책 읽은 소감이 어떤지 물어보았는데요. 여성은 너무 감동적이었다고 몇 번이나 칭찬을 하게 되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여성은 우드의 책을 찾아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이에 책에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지루하기만 했던 책은 어느새 명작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사랑하게 된 사람이 쓴 책이라 생각하니 한 문장 한 문장이 새롭게 보였던 것입니다. 사랑은 이와 같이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켜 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쓴 글인데요. 당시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파의 문제, 소송, 소송 사건의 문제, 성령 은사에 대한 문제 등 여러 가지 문제에 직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많은 문제들이 오로지 십자가의 도를 통해 해결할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는데요. 값없이 구원해 주신 그 대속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이러한 문제들은 더 이상 문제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사랑의 토대 위에 문제를 해결할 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조화와 질서 속에서 아름답게 성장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각 교회들마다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한없는 사랑을 기억할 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서로 배려하고 서로 사랑할 때 교회가 교회 될 수 있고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겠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언제나 서로 사랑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베푸르신 사랑이 어찌 그리 큰지요. 매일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즘 세대는 너무나도 악합니다. 사랑이 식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악한 세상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성령으로 더욱더 충만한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고 매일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뿐인 인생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 되길 원합니다. 썩어져 없어질 것에 목숨 걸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